구마씨의 아침을 공개합니다. 아침에 먹는 거 구마씨가 사이다. 음, 탄산은 항상 먹어야겠지. 그 다음에 아몬드, 어, 꿀땅콩 아몬드. 아몬드를 먹고 삼각김밥 하나. 음, 골드 삼각김밥? 어, 아니구나. 참치마요구나. 음, 참치마요. 음, 응? 잠깐만. 카트라이더 아이템? 이거 삼각김밥도 먹고 아이템도 얻을 수 있다고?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그럼 아까 삼각김밥에서 나왔던 쿠폰 코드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코드를 입력하는 방법은 우선 설정을 들어가서 그 다음 계정관리 들어가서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쿠폰 코드라고 있어요. 쿠폰 코드 요거 클릭해가지고 한번 어떤 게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쿠폰 코드, 쿠폰 코드 아까 삼각김밥에서 나왔던 쿠폰 코드 입력을 해볼게요. 구. 아니, 코드 입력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가자! 짜스! 교환 성공. 메일을 보시라고요? 선물함에 있나? 어디 있는 거지? 그러면 어떤 아이템이 들어왔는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제가 찾아보니까 오른쪽 위에 보면 우편함 있죠. 이쪽에서 어, 확인이 가능합니다. 과연 어떤 게 왔을지. 선물센터 시스템 우편에 어, 보상 쿠폰 왔습니다. 유월 십팔일 방금 제가 해가지고 나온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자. 응? 어, 그래도 귀여운데? 어, 여러분들, 어, 곰돌이 풍선을 주네. 어, 아니, 그냥 일반 삼각김밥이 천백 원이니까, 음, 천백 원으로 그냥 바로 현질하는 것보다 뭐 밥도 먹고 그 다음에 풍선도 얻으면 좋겠죠. 어, 좋은데? 안 좋은 건가?
그 다음 풍선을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풍선. 풍선 어디 있지? 풍선이 근데? 풍선 어디 있냐? 창고, 마이룸. 마이룸? 아, 이것도 아닌데. 아니, 카트라이더가 너무 어려워. 음, 분명히 받았는데? 곰돌이는 충성스러운 수호기사예요. 안심하고 달리세요. 안심하고 달리고 싶은데 어디서 달리냐 이거지. 응? 스티커 붙이기도 아니고. 어디서 꾸며야 돼? 액세서리? 음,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도대체 어디 있는 거냐? 모르겠다. 아이고, 너무 어렵게 돼 있어요, 카트라이더가.